안녕하세요 여러분. 그저께 만 22세가 된 서초구 사는 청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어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달 24일 대한민국 공군 통역장교가 되기 위해 떠납니다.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싶은 말 전부 다 꾹꾹 눌러 담아왔습니다. 저에게 끝까지 말할 수 있는 기회 한 번만 주십시오. 부탁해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이 연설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리더란 무엇일까요? 저는 리더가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어떤 이념과 사람들의 모임이 있기에 존재할 수 있는 존재라고 믿습니다. 조직 내 목표를 정의하고 사람들에게 이를 설득하고 절대 다수의 지지와 행복을 추구하고 자신의 역할뿐만 아니라 구성원 모두의 역할까지 찾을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걸 감안했을 때 대통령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또한 국가를 하나의 조직으로 바라보고 목표를 정의하고 국민들을 설득하여 우리의 국가의 힘을 하나의 목표를 위해 가장 효과적으로 동원해야 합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이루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반국가 세력의 척결, 법치주의의 재건, 자유민주주의의 수호, 국민 주권의 보호라는 네 가지 원칙 아래에서 연령, 성별, 사회적 지위, 경제적 배경과 무관하게 우리 절대 다수의 국민을 통합해 나가고 계십니다. 계몽령을 통하여 저에게 목표의식을 일깨우고 진정한 반국가 세력을 알리셨고 계속해서 우리를 설득할 계기를 마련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 모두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높은 자긍심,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대통령께서는 푸근한 동네 아저씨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을 찾아가시고 민생 토론회를 여러 차례 열어 직접 출석하시고 비상계몽 이전에도 담화와 대화를 끊지 않고 나누시다가 결국 계몽 선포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까지도 찾아 나선 것인데 그걸 고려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진정한 대한민국의 리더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인지 저는 제가 왜 대통령을 지키고 싶은지 그 이유를 아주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저희 세대는 여러모로 풍요 속의 압박을 겪은 세대인 것 같습니다. 학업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정치적 올바름, 그 누군가의 이분법적 갈라치기, 이를 다 견디고 났더니 20대에는 뜻에 맞지 않는 전공, 적성에 맞지 않는 일자리, 그리고 두루뭉실한 장래 희망 속에서 굉장히 비관적으로 변하는 제 또래들을 보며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세대가 편한 삶을 원했던 건 아닙니다. 저희가 바랐던 건 바로 우리 주권에 대한 인식, 개인이 가지는 힘을 통한 동기부여와 확신이었습니다. 뭔가 할 수 있겠다, 내가 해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갖는 삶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상계몽령은 대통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런 기회를 내려주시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몰라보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대통령님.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대통령님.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하겠습니다, 대통령님. 헌법재판소를 보시면서 저희가 반국가 세력에 굴복하나 걱정하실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만, 저는 이 모습을 보니 저희가 이미 승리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라는 주제를 두려워하던 자들, 우리들도 각자의 목소리를 우리 소신껏 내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의 믿음이 집단적 이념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그림자 속에 숨었던 암흑의 세력이 국민들의 눈앞에 드러났습니다. 진실이 거짓과 싸워서 이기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는 것만으로 자유를 외치는 우리의 목소리가 승리하는 중인 것입니다. 국민들은 이미 깨어났습니다. 지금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아픈 시절 지나 강인한 리더십이 자리 잡고 그에 힘입어 더 잘 먹고 잘 살고 더 좋은 나라 만들자는 뜻으로 저희들이 뭉쳤고 그 결과가 지금 이곳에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곳 서울, 1988년에 아까 들으셨던 노래 손에 손잡고를 전 세계가 손잡고 부른 바로 그곳입니다. 그때 서울은 새로운 희망의 도시였습니다. 2025년을 사는 우리들도 그 기운을 이어받아 서로의 차이 포용하고 각기 다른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된 이때 이 기회를 바탕으로 우리 미래를 가로막는 어둠의 세력들 일거에 척결합시다.
우리는 아직 해낼 수 있고, 그리고 저희는 꼭 해내고 싶다고 믿습니다. 다 함께 <clears throat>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대통령님, 존경합니다. 저희들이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